사람들은, 자, 여러분들은 영계에 대해서 많이 아세요. 진짜 뭐 영계 강의를 안 해드려도 여러분들은 이미 너무 많이 아셔. 내 혼이 있고 영이 있다도 알고, 영계가 천국이 있고 낙원이 있고 선영계가 있고 음부가 있고 무저갱이 있고 지옥 불바다가 있고, 이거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리고 음부도 여러 단계가 있다. 무저갱도 여러 단계가 있다.
천춘마추.
지옥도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무저갱에서 지옥을 가려면 더 악해야 된대요. 더 악해야 지옥을 간대요. 그러니까 지옥도 또 단계가 또 있다는 거예요. 선영계도 선영계 그냥 선영계가 아니라 선영계도 이렇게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낙원도 그 안에서 단계가 있고 천국도 또 단계가 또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여러분의 영계에 대해서 무지하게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반응이 어때요? 안 믿죠. 안 믿어요. 왜 그럴까요?
얼렁.
왜 안 믿을까요?
모르니까.
왜 모를까요? 사람들이 너무 물질에 빠져서, 그러니까 육신적인 거에 빠져서 산다는 거예요. 뇌가 거기에 빠져서 산다는 거예요.
음.
너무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이러니까 천국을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또 다른 사람은 너무 가난하니까 먹고 살기 힘들어서 하나님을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예요. 또 너무 몸이 아픈 사람, 병든 사람도 있잖아요. 너무 아프니까 선생님 표현 저는 그게 너무 찔렸어요. 사람이 아프면 죽는 것밖에 생각을 안 한대요. 너무 괴로우니까. 그러니까 너무 아파도 어때요? 하나님이고 뭐고 이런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삶에 너무 빠져서 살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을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영계에 대해서 여러분 알게 됐어요?
말씀을 듣고.
그죠, 그죠. 정답이에요. 가르쳐 주시니까 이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신기한 게 저는 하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천사를 본 적도 없고 저는 영적인 걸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저도.
그런데 그게 너무나 확실하게 막 믿어지는 거예요. 그게 제가. 그러니까 봐봐요. 세상 사람들도 눈으로 그 육적이라고 그래요. 안 보이면 안 믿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거를 막 맨날 하나님을 보고 믿는 게 아니죠. 천국을 보고 믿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죠.
지옥을 보고 믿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네.
음,
그걸 가르쳐 주셔서 우리를 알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멘.
아멘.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너무 신기해. 난 어떻게 하나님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믿어질까? <laughs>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나 미쳤나 봐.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이게 제가 뭘 느끼냐면, 야, 진짜 선생님은 기적이다, 기적. 미라클이다. 어떻게 인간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지? 저는 절대 하나님을 안 믿었고 절대 지옥을 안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미쳐서 살게 이렇게 바꿔놨거든요. 뭐가? 선생님의 말씀이. 말씀이 이렇게 바꿔놓는 거예요. 뭐를? 뇌를.
네.
뇌를 바꿔놓는 거예요. 뇌를 바꿔놓으니까 본 적이 없어도 그거를 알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뇌로 보는 거예요. 자, 육신세계는 눈으로 보지만 영계는 어떻게 본다? 영계는 어떻게 본다? 본인의 영이 가서 봐도 되고 본인의 혼체가 봐도 되고 육신을 가지고 편하게 보는 방법은 뇌로 본다.
내로.
네.
생각으로 본다. 이렇게. 아, 아까 했던 얘기 하나 빠진 게 있어서 하나 더 할게요. 지상영계. 자, 지상영계가요. 그러니까 육신을 가지고 영들이 살죠. 여러분들은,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영이 사는 거예요. 본인의 영이. 그리고 육신이 죽어버린 영들도 육신이 없는 귀신들이죠.
아멘.
영들도 지상세계에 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아멘.
이 지상세계는 이렇게 평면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공중에 붕 떠서 살지 않죠.
아멘.
그러니까 지상영계는 횡적이에요.
아, 네. 땅을,
횡적, 옆으로. 그래서 지상영계는 자기 영급의 차원이 높든지 낮든지 여기에 다 살아요. 그냥. 여기에 다 살아요. 근데 지상영계도 여러분 잘 봐봐요. 지상영계도 잘 보면은 불교 믿는 사람들은 불교인들끼리 모여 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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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학하는 사람들은 과학자들끼리 모여 살아요.
네.
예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 음악하는 사람끼리 자기들끼리 모여 살고. 그러니까 이 지상영계도 이 수만 개의 영계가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여 산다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모여 산다. 자, 그리고 지상영계는 특징이 있어요. 지상영계는 귀신 같은 영이나 아주 차원이 높은 영이나 같은 데 살아요. 이렇게 지상영계. 자, 그런데 이거를 영계로 가잖아요. 천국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 영계는 이게 층이 있대요. 영계는. 천상천국에 가면. 그래서 하급 영이랑 상급 영이랑 같이 안 산대요.
같이 안 산대요. 그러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지상 영계에 이렇게 수만 개의 영계의 집단이 있듯이 과학자의 영들, 또 음악하는 사람의 영들, 예술가의 영들, 종교인들의 영, 뭐 이렇게 영계가 있듯이 저 천상천국 영계에도 수만 개의 영계가 따로따로 있대요. 이렇게 따로따로. 그래서 자기가 지상에서 육신을 가지고 자기 영을 만든 대로 그 해당되는 영계로 찾아간대요.